청소가 이렇게 쉬울 줄 몰랐어요 라고 하면서 시공 오 일 후 고객님께서 자발적으로 청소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줄눈 하나 바꿨을 뿐인데 욕실 분위기부터 관리 스트레스까지 완전히 달라졌다는 솔직한 후기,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지금 바로 함께 보시죠. 기존 줄눈은 광이 도는 유광 제품이었으며 초기에는 반짝이는 외관과 매끄러운 표면 덕분에 청소도 그럭저럭 수월했습니다. 하지만 줄눈의 기대 수명인 오 년에서 칠 년이 지나자 미세한 균열과 들뜸, 오염이 나타났고 고객님은 결국 전면 교체를 결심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더 자연스럽고 차분한 분위기, 그리고 실제로 관리가 쉬운 무광줄눈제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사용된 제품은 아스팍톤 무광줄눈제 백칠십 번 밀키 브라운 컬러이고요. 줄눈 철거 후 바닥, 변기 테두리, 바닥 테두리 전면 시공하였으며 고객님이 요청하신 고급스럽고 티나지 않는 줄눈이라는 고객님의 니즈에 정확하게 부합하도록 마감했습니다. 아스팍톤은 프리미엄 기반으로 무황변, 무오염, 고탄성, 고접착력을 갖춘 프리미엄 무광 줄눈제로 빛반사가 없는 차분한 질감 덕분에 시간이 지나도 오염이 눈에 잘 띄지 않고 청소 시에도 때가 덜 들러붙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즉, 처음처럼 유지되기 쉬운 줄눈, 손이 가지 않아도 깔끔한 줄눈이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시공 전엔 줄눈이 밝아 때가 눈에 잘 띄었고 전체적으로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시공 후에는 톤 다운된 무광 브라운 줄눈이 타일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시각적으로 훨씬 안정감 있고 고급스러운 욕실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고객님이 시공 오 일 뒤 직접 촬영해 보내주신 청소 영상입니다. 예전에는 틈 사이에 낀 게 안 없어져서 스트레스였는데 이번 줄눈은 그냥 물만 뿌려도 깨끗해져요. 세제 없이도 물로만 가볍게 닦이고 솔로 가볍게 밀어줘도 줄눈에 있는 오염들이 깔끔하게 제거가 되더라고요. 이처럼 아스팍톤은 관리의 빈도를 줄여주고 사용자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줄눈제입니다. 고객님의 반응에서 줄눈색이 과하지 않아서 타일이 훨씬 깔끔해 보인다. 무광이라 조명 반사도 줄어들고 눈도 덜 피로한 느낌이에요. 다음 욕실도 아스팍톤으로 할 거예요. 그냥 믿고 갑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줄눈 시공, 지금 당장은 비슷해 보여도 일 년, 삼 년, 오 년 후 어떤 모습일지 다릅니다. 지속력, 청소 편의성, 분위기까지 고려한다면 정답은 분명합니다. 아스팍톤 무광줄눈으로 지금부터 욕실 관리가 편한 공간으로 바꿔보세요. 자세한 상담은 영상 하단 링크 또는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